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누군가가 저에게 이런 말을 오래전에 했습니다. 목사님의 웃음은 100만 불짜리입니다. 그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습니다. 덥지만 어렵지만 오늘도 활짝 웃으면서 출발을 합니다. 바이블 스토리 산책 유튜브 방송이 2020년 6월부터 창세기 서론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5장까지 오는 동안에 계절적으로 네 번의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폭염 속에서도 또 때로는 한겨울의 추위 가운데서도 누가 지시하거나 독촉하거나 감시하지도 않는데도 이 일을 매일같이 할 수 있는 것은 너무나도 큰 은혜인데, 그것은 그 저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는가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계획하셨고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성취하시고 영광 받으실 분명한 열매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일에 즐거이 자원하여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고 있고, 이 일에 여러분들이 기도와 동참하심으로 또 동력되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5장은 그리스도로부터 선포된 자유함을 받은 성도가 누리는 것, 또 열매 맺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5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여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라. 하나는 우리에게 자유를 선포하셨고 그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들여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세상으로부터 자유를 선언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 그 말씀은 구속의 완성을 말씀을 하시는 거고, 우리에게 오면 자유가 되어지는 거죠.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심판으로부터 자유함을 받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라. 다시 율법으로 가지 말아라 라는 거죠. 율법은 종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우리는 아들이 되었다라는 거죠. 아들. 아들의 자유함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할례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을 하죠. 할례에 대해서 할 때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6절에 가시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자, 할례나 무할례나 이것은 창세기 17장에서 육체의 할례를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었죠. 물론 단순한 육체의 할례는 아니에요. 신앙의 고백이 있는 할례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의 전제가 되어지는 거죠. 그러나 육체의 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라 그랬죠. 왜 그렇습니까? 진정한 고백이 없는 진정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결여된 그런 형식적인 할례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할례는 어디 할지 이면적 유대인, 그리고 그 할례는 마음에 하고 귀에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할례는 상징적인 표시지만 신약에 오면은 이 할례의 문제가 이방인들이 기독교 안으로 들어오는데 큰 장애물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미 이 할례로 대표되어지는 율법에 대해서는 주님이 율법의 마침표가 되셨거든요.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명제가 성립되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육체적인 할례로 대표되어지는 그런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또 로마서 10장 12절 13절이나 골로새서 3장 11절에 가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주님 안에서는 차별이 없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할례를 받았느냐 무할례냐 이 말씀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이런 말이에요. 이방인이냐 유대인이냐 혈통적으로 어떠한 혈통을 가지고 있고 민족의 역사가 어떻고 언어가 어떻고 그것이 아무 외형적인 것이 아무런 편견이 차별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라는 그 구원이라는 것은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종 노릇을 해야 된다면 오직 하나, 어떤 종이 되어야 되느냐? 사랑의 종이 되어라 라고 13절에 말을 하죠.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 노릇하라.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는 세상적인 방탕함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는 진리 안의 자유예요. 그 진리 안의 자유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사랑의 섬김, 스스로 자원하는 섬김, 스스로 자원하는 예물, 스스로 섬기는 그 종의 자리에 있으라라는 거죠. 누가 억지로 강제로 시켜서 또한 채찍을 해서 어떤 실적을 매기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나를 복종시키는 게 아니에요. 아무도 감시하지 않아도, 아무도 그것에 대해서 어떠한 참견을 하지 않아도 스스로 자원해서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의 종의 자리예요. 섬김의 자리죠. 종이라는 것은 섬김의 자리라는 것을 말을 하죠. 그런 사람이 맺는 열매, 그 열매가 16절부터 나오죠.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라. 육체의 욕심, 육체의 일은 음란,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당, 당지 있는 것, 뭐 이런 거예요. 그 껍질, 그릇만 성도된 자들이 맺는 거죠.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성령을 쫓아서 행하는 사람이 맺는, 스스로 사랑의 종, 섬김의 자리에 있는 자들이 맺는 열매는 22절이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9가지 열매예요. 여러분은 어떤 열매를 맺고 계시나요? 스스로를 우리는 말씀에 적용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겠죠. 육체의 완전한 열매도 아니고 완전한 성령의 열매도 아닌 것 같습니다. 요것도 있고 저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직 조금 더 그리스도의 은혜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십자가는요, 십자가는 어떠한 장식품이 아니에요. 또 신앙이라는 것은 어떠한 외형적으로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그 십자가의 길을 그었고 그 신앙의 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은 다른 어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 장식하기 위한 것, 포토존과 같이 한 컷 찍기 위한 그런 일회용 행사가 아니에요. 그것은 스스로에게 자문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비춰서 살아가는 거예요. 때로는 인내해야 되고, 때로는 온유해야 되고, 때로는 절제해야 되고, 그것이 바로 신앙이고 십자가라는 거예요. 오늘 성령의 열매를 맺는 성령의 사람, 그 신앙이 아니라 속신앙을 가지고 있는 방탕의 자유가 아니라 진리 안에 자유가 선포된 자들이 맺는 그 열매는 그냥 아무 대가 없이 맺어지는 열매가 아닙니다. 과일나무도요, 온 겨울에 그 추위를 견디고 봄에 삭을 띄우고 꽃을 피우잖아요. 그리고 꽃이 봄바람에 흔들려서 많은 꽃이 떨어져 버립니다. 그 중에 떨어지지 않는 꽃 중에서 열매를 맺게 되죠. 그러나 그 열매가 정말 탐스럽게 정말 달콤하게 익어가기 위해서는 그냥 내버려 둬서 되는 게 아니에요. 가꿔줘야 되는 거예요. 거름도 주고 물도 주고 그리고 병충해도 들지 않도록 관리를 해줘야지 보기도 탐스럽고 먹기도 맛있는 과일이 나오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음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기까지는, 그것도 탐스럽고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를 날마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그 말씀의 조명을 받으면서 그리스도 앞에 묻자와 가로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 생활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장식이 아니라 어떤 이벤트 하는 장소가 아니에요. 신앙은 바로 땀 흘리고 수고하고 애쓰는 거예요. 이거 율법적인 그런 애씀이 아니에요. 사랑의 섬김의 그 애씀이죠. 사랑으로 전파되어지는 바이블 스토리 산책 방송, 여러분들의 삶 향기 나는 삶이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